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까지 해서 에베소서는 일 장 말씀 묵상이 끝납니다. 십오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절까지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이 단락에서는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구속사의 중심이 되시고 만물 위에 뛰어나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는 결합이라는 뜻으로 쓰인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라는 은유를 통해서 그리스도는 우주적인 통치의 그 자리, 그 자리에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면서 절정을 이룹니다. 머리는 우주와 교회와 관련해서 통치, 예측, 연합 이런 것을 뜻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면 교회는 그의 몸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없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몸과 머리는 하나의 유기체인데 머리는 몸을 사랑하고 보살피고 인도하며 일하게도 하고 쉬게도 합니다. 이런 비유는 각 교회가 그리스도의 발 아래 꿇어 엎드려서 비인격적으로 복종되어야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과 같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이 비유를 사용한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거룩하게 하시는 사역을 통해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따라야 하는 존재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그리스도와 본질적인 결합을 이루게 된다는 뜻으로 교회는 그리스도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성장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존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보면 교회가 그리스도의 충만, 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특이합니다. 충만이라는 것은 사도 바울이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 그 자체만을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하시는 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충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입니다. 충만의 사전적인 의미는 한껏 차서 가득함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채워주심으로 넘칠 그런 정도로 아주 가득, 가득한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풍부함을 보여주는 표현이 충만입니다. 충만은 신약 성경에서 헬라어로 플레로마라고 합니다. 새 것으로 보충하여 낡은 것을 온전하게 하는 것, 또는 채워서 양을 완성시키는 것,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것이 땅에 가득 차 있음을 말할 때, 또 주님 앞에 기쁨이 충만하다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충만이라는 단어는 어떤 것을 가득 채우는 그런 것을 뜻하는 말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상에서 어떨 때 충만이라는 단어를 잘 씁니까? 은혜 충만, 성령 충만, 감사 충만, 하나님의 영광으로 주의 성전이 충만하다, 이렇게 할, 말을 할 때 많이 씁니다. 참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반면에 참 어려운 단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은혜가 충만합니까? 감사가 충만합니까? 성령이 충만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합니까? 그럼 무엇으로 충만합니까? 두려움 충만, 염려 충만, 불평 충만, 욕심 충만, 시기 충만, 미움 충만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물을 완성하신다는 뜻입니다. 만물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완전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 자신의 부족한 면만을 위해 노력하고 우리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 세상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고, 충만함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허무한 데 굴복하여 탄식하는 피조 세계만 아니라 사람의 약점, 부족한 점을 보호하고 완성시켜 주시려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서 교회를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런 분의 충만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교회의 교회된 모습입니까? 반듯한 건물이 있으면 교회입니까? 많은 직분자들이 있으면 교회입니까? 많은 은사자들과 봉사자들이 있으면 교회입니까? 무엇이 교회의 참 모습이고 진 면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교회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충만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의 충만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의 자비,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용서, 예수님의 이해, 예수님의 인내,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봉사, 예수님의 전도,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거룩, 이런 것들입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생각나야 하며 교회에는 이런 것들이 충만해야 합니다. 약간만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맛만 볼 수 있어도 안 됩니다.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얼마든지 만족할 만큼, 남아 돌 만큼 교회는 이런 것들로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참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에 와서 이런 것들을 충분히 맛보고 있습니까? 당장 급한 갈증을 해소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충분히 해소하고도 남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해야 합니다. 어쩌다 한 번만이 아니라 날마다 이것을 경험하고 맛보고 감격해야 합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닌 누구든지 어떤 죄인이라도 이것을 능히 맛보고 경험하고 거기 잠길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충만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입니다. 교회만이 만족을 얻고 교회만이 거기에 잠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그것으로 충만하게 하고 그것으로 세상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충만함이어야 합니다. 그런즉 교회는 세상을 충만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충만함의 공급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 교회는 무엇으로 충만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 교회는, 우리는 무엇으로 충만히 채워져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기도가 충만합니까? 감사가 충만합니까? 성령이 충만합니까? 사랑이 충만합니까? 능력이 충만합니까? 기쁨이 충만합니까? 큰 은총을 받은 자로 은혜가 충만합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몸인 교회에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충만하게 하셨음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충만, 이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만물의 회복을 나타냅니다. 스토아 철학에서는 충만을 우주가 신에 의해서 가득 채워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고대에는 신성이 온 세계를 채운다는 사상이 널리 퍼져 있었다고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워지고 그리스도의 충만으로 성, 성장하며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즉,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구속 사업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의 머리로서 교회 위에 있고 교회 자체는 그의 몸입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으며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함을 지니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정체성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첫째로 교회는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로 채워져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사와 복으로 가득한 존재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채워져야 할 존재이고 또한 그렇게 채워질 때 교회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충만에 해당하는 플레로마라는 단어, 이 말은 의미상 수동성을 띤 명사입니다. 즉, 내가 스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스스로 충만하게 되는 자족적인 존재가 아니라 다른 존재에 의해서 충만케 되는 존재입니다. 즉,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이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케 되어지는 존재입니다. 한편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고 만물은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있으므로 만물은 교회로서의 성도의 발 아래에 있습니다.
성도는 결국 첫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감당하지 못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신 명령, 순종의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감당해야 할 존재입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 교회의 존엄성, 또 우리 교회의 구성원인 성도들의 가치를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예루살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강림하셨습니다. 이날 성령이 임하셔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머리에 말에 있는 말씀대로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날 주님의 제자들이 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심을 받은 데에는 무슨 뜻이 있었을까요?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세우고자 성령을 충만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의 몸인 교회에 성령을 충만하게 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아멘. 귀한 말씀의 은혜를 정리하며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성락교회의 머리이시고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온 세상을 충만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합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심으로 우리 교회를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 공동기도문 선교에 대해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도록 온 세계에 열두 개의 선교센터를 세우게 하옵소서.
성경에 기록된 약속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아름다운 발걸음이 강물처럼 들불처럼 이어지게 하시고 주님 뜻이면 어디든 순종하며 나가는 선교 공동체이게 하옵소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찾으시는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잘 준비되게 하시고 특별히 말씀을 전하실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케 하옵소서. 교육부서의 다음 세대들이 새로운 부서에 잘 적응하고 우리 교회 다음 세대가 부흥하게 하소서. 다음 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중등다윗 수련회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새해 희년에 우리 교회의 비전인 말씀삼운동 온 세계 선교가 아름답게 진행되게 하소서. 공동의 기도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가지고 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참으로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아버지, 참으로 교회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늘 우리의 머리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의 아버지 하나님 머리가 되려고 아버지.